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김현구 멘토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어느 종목이세요?
네, 더블유게임즈.
매수가 비중은요?
아, 예, 42,800원이고 90%요.
네. 비중 많이 사셨네요.
네, 저기,
비중 왜 이렇게 많이? 네.
그거를,
네.
받아서 그래요. 30%.
아, 예, 무상증자 받으셨구나.
무상증자. 네네네.
게임즈는 좀 예.
그래서
네네.
지금 비중도 많고,
네.
좀 팔아야 되나, 어째야 되나.
네. 게임즈는 하반기 좋아요.
하반기 좋아요?
예, 게임즈 업종은 이제 사이클이라 그래요.
네.
그게 이제 우리가 이제 게임주를 이렇게 볼 때, 이제 거시적으로 볼 때는 이 잣대는 게 있어요.
네.
뭔가를 보고 비교 분석을 할 때 게임주가 업황이 돌아요라고 할 때 이제 종목을 보거든요.
네.
뭐 제약바이오는 셀트리온과 삼성바이오로직스를 본다면 이 게임주는 희한하게 웹젠이라는 종목들이 있어요.
네.
이게 우리 게임주는 웹젠을 보고 비교 분석을 많이 하거든요.
네. 네.
웹젠이 최근에 이렇게 머리 들었죠. 이렇게 한번 보세요. 최근에 많이 올라왔죠. 바닥에서. 시장이 빠짐에도 불구하고 얘가 많이 움직였죠.
네.
근데 이렇게 봐봐요. 이 웹젠을 한번 잘 봐봐요. 여기 보면 비슷하게 이게 월봉인데요. 여기 보면 이렇게 사이클이 있죠. 이렇게 사이클. 이렇게 사이클이 들어오죠.
네네.
요거 사이클. 요 사이클대로 움직여요. 그래서 게임 업종을 볼 때 이 웹젠을 보고 우리가 흔히들 비교를 해요. 이제 게임 업종이 좀 올라가구나.
네네.
이게 사이클이 이렇게 많이 움직여요.
네.
이게 이제 게임 업종이 움직이기 시작할 때 웹젠을 보고 이제 기관 수급이 들어와요. 그래서 이제 게임 업종이 좋다라고 얘기하는 게 제가 이 기존에 이제 역사를 보면 이제 잣대의 기준이 되는 종목들이 있어요.
네.
아까도 서두에도 얘기했지만 제약바이오는 셀트리온, 삼성바이오로직스를 보고 업종이 이제 움직여요라고 얘기하고요.
네.
그 다음에 이제 코스닥의 바이오 같은 경우는 알테오젠 이런 애들을 보고 우리가 비교를 분석해.
아,
HLB 막 이런 거를 보고 아 이제 움직이겠구나 이렇게 판단하는 잣대가 있지만 이 게임주는 웹젠을 보고 흔히들 많이 해요.
네. 네네네.
이걸 이제 기관들이 수급이 돌려요. 그게 이제 웹젠 가지고 돌리는 경우가 되게 많이 있어서 이제 웹젠이 최근에 많이 머리를 들었잖아요.
네.
이렇게 봐봐요. 그죠?
네.
그래서 게임주들이 이제 시동이 걸었다 이렇게 우리가 예측을 해요.
네네.
이게 틀릴 수도 있지만 그래서 게임주가 제가 매번 얘기하지만 게임주가 하반기 좋아요.
아, 예. 네.
그 사이클을 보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 전에 보면 역사적으로 봤을 때 얘들이 먼저 치고 올라가면 얘들이 따라가는 경우가 되게 많이 있기 때문에 아 이게 이제 그래도 사이클대로 움직여요.
네네. 네.
그렇기 때문에 W게임즈도 마찬가지고요.
근데
내가 부담이 된다 그러면 5만 원 정도 되잖아요.
더블유게임,
그러면 비중을 좀 줄이세요.
네.
5만 원 되면 한 반 정도 줄이고요.
네.
나머지는 홀딩해서 한번 가져가 보세요.
네. 네.
연말까지. 그래서 5만 원 넘어가면 네.
그래도 W가 자산도 많고, 돈도 잘 벌더라고요.
네. 네네.
그러는데 거래량이 별로 없어가지고 막 팍팍 올라가질 않아.
네. 네. <laughs> 제가 올려드릴까요? 팍팍. 빨리 올라가는 거 좋은 게 아니에요.
네, 올려주세요.
시청자님. 빨리 올라오면 빨리 떨어지지 않아요.
네.
세상 이치가.
네네네, 네.
빨리 올라가는 거는 나 좋은 게 하나도 없어. 빨리 떨어지기 때문에 손해를 빨리 봐요. 이렇게 느림보 거북이처럼 올라가는 게 낫지 않을까요?
네.
토끼하고 거북이하고 달리기 하면 누가 이겼어요?
네네. <laughs> 거북이.
한번 생각해. 거북이가 이겼죠. 결국은 누구야?
네.
토끼는 빨리 가서 잤잖아요. 근데 결국 어때요?
네.
결승골에는 거북이가 많이 움직였어요. 이게 1등 이겼어요.
네네.
그러니까 이건 거북이 같은 주식이에요.
네.
빨리 가는 종목이 아니라 더 안정적인 거니까 이런 걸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네. 네. 네.
그렇게 대응 한번 해보세요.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